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성의 에이에프 슬림 투 모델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의 에이에프 슬림 투는 필름카메라, 특히 똑딱이 중에서는 드물게 삼성이라는 국내 브랜드예요. 외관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저번에 리뷰를 했던 코니카 빅미니 이공일과 굉장히 흡사한 모델이죠. 보시면 어, 전면부 디자인은 거의 똑같은데요. 위쪽에 코니카 빅미니의 경우는 파워와 셔터 버튼만 있고요. 삼성은 여러가지 모드를 변형할 수 있는 그런 버튼들이 있습니다. 뒷부분도 삼성 같은 경우는 아무것도 없고요. 제가 데이터백 모델은 사용을 해보지 않아서 삼성의 데이터백 기능이 있는 모델은 그 데이터백 기능이 뒤쪽에 위치하는지 아니면 전면 그 상단에 위치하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네, 아마 저의 추측상으로는 상단에 위치할 가능성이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코니카 같은 경우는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뒤쪽 백보드 부분에 있기 때문에 단선 문제 조금 주의를 해주셔야 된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죠. 자, 코니카는 가고요. 삼성의 에이에프 슬림 같은 경우는 이전에 종, 투가 있었기 때문에 이전에 원 모델도 있기는 있어요. 근데 제가 그 모델은 사용을 해본 적은 있긴 한데 그 제 소유가 아니었기 때문에 지금 리뷰를 해드리긴 조금 어렵고요. 어, 먼저 말씀드릴 만한 건 많은 분들이 투보다는 원을 조금 선호하세요. 네, 왜 그러냐면 그 여러 가지 전환할 수 있는 모드가 삼성 슬림 원이 조금 더 다양하고요. 상대적으로 슬림 투의 경우는 플래시 버튼이 있기는 하지만 플래시 버튼이 하는 기능이 자동 모드와 그 다음에 강제 발광 기능까지밖에 없어요. 그리고 적목 현상 방지, 그러니까 오프 기능이 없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플래시가 많이 터지는 편이에요. 그래서 플래시가 터지는 사진을 별로 좋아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슬림 원을 선호하시지만 가격적인 면에서 슬림 원이 조금 더 비싸죠. 자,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배터리는 음, 저번에 리뷰했던 코니카 빅미니 이공일과 똑같은 씨알 일이삼 에이 사이즈의 리튬 배터리를 사용합니다. 자, 버튼을 한번 조작을 해볼까요? 자, 네, 온 버튼을 누르면 빅미니하고 비슷하게 경통이 튀어나오면서 온 기능이 실행이 되고요. 셔터 버튼을 누르면 촬영이 진행이 됩니다. 플래시 버튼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동 모드와 온 모드가 있고요. 적목 현상 방지, 요 세 가지 기능이 있고요.
자, 모드는 셀프 타이머. 셀프 타이머는 요 설정을 해놓은 다음에 셔터를 눌러주시면 앞에 램프가 깜빡이게 되죠. 네, 이런 식으로 촬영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모드 버튼 한 번 더 보시면 밑에 이렇게 필름 롤처럼 생긴 게 깜빡깜빡해요. 요거는 필름을 넣고 제가 보여드릴 텐데 이 카메라가 독특한 부분이 R 버튼이 하단에 없습니다. 요거는 필름을 rewind 하는 기능이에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삼성 에이에프 슬림도 아래쪽에 필름 홈이 있으니까요. 걸어서 잘 눌러주시고요. 자, on 시켜볼게요. 자, 필름이 잘 감겼죠? 네, 필름 카운터가 정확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무 기능에는 <laughs> 이상이 없어 보이네요. 자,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 모드 버튼. 네, 요건 어떻게 사용하냐면요. 요거를 누른 채로 셔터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경통이 들어가면서 필름이 rewind 되죠? 다 감겼네요. 여기까지가 삼성 에이에프 슬림의 사용법입니다. 다음은 제가 사-, 삼성 에이에프 슬림을 이용해서 찍었던 사진들을 조금 보여드릴 거고요. 감사합니다.